고생코아 안녕하세요, 김비트입니다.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올해 여름 걱정이 되네요. 더위를 떨쳐버릴 만큼 코인이 올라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코인 생존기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기저기서 이런 이야기가 많이 들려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달성했다. 여기서도 안 사면 바보다. 뭐 돌파를 했으니 180K, 200K는 금방이다. 비트코인 뭐 2억, 3억 시대 곧 도달한다. <clears throat> 물론 개인의 성향에 따라 투자의 방법은 다를 수 있으니 무엇이 정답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저희가 추구하는 매매는 아니라는 점은 분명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난 영상을 기준으로 현금 35%, 코인 65% 여전히 이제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 그 이후 추가적인 매도나 매수는 크게 없었습니다. 다만 코인이 올라서 뭐 실질적으로 현금 비중을 따지자면 조금 더 줄어들었겠죠. 결론적으로는 여전히 60에서 코인 60에서 70% 정도는 홀딩 중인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현금 사용은 여전히 조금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나는 풀코인으로 다 발라먹을 건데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어쩔 수 없지만 저는 이게 맞다고 여전히 생각하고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간략하게 봐볼게요. 지금 차트는 정말 뭐 행복해 보이는 차트인데 작년 5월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작년 5월. 이게 작년 24년 3월부터의 차트거든요. 작년 4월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때 요맘때쯤에 아마 전쟁과 관련된 이슈로 이제 가격적인 하락이 왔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5월 저점을 기준으로 대략 며칠 동안이야? 37일 동안 30%가량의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또 다시 그런 얘기가 나왔죠. 야, 비트코인 신고점 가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대중을 좀 설레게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곧바로 다시 몇 퍼센트? 대략 25%의 조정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다시 31% 반등. 그리고 다시 뭐 잘 보이지도 않네요, 차트. 다시 30%의 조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돈의 흐름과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현물 ETF 이후 시점부터 다시 한번 곰곰이 살펴보게 된다면, 특히 뭐 거의 작년이 주였죠.
작년 이 짧은 기간, 90일의 기간 동안에 이 30, 30%의 조정을 위아래로 조정을 쉴 새 없이 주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구간만 딱 90일 가량의 이야기니까 말이죠. 지속 시장에 몸 담으셨던 분들은 몸으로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간에 비트코인은 사실 이렇게 움직였지만 이 기간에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는 뭐 기억하고 계시죠? 네, 계속 우하향하는 움직임이었고 추가적으로 알트 차트는 보지는 않겠습니다. 자, 현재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현재로 다시 돌아와 본다면 비트코인은 현재 45일 정도가량 43일이네요. 43일 정도가량 50%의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과론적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여전히 매수의 관점보다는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하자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코인생존기 팀은 남아있는 65%의 물량을 홀딩할 예정이며 이 물량을 추가적으로 의미 있게 매도하는 구간이 온다면 <clears throat> 항상 뭐 멤버십, 텔레그램, 무료 카톡방, 유튜브 거의 이 순으로 저희가 얘기를 드리는 것 같아요. 유튜브가 사실 가장 느리죠. 왜냐면 영상을 만들고 또 뭐 올려야 되니까. 네, 항상 다시 이야기 안내해드린다는 이야기를 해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실보다는 FOMO가 낫습니다, 여러분들. 신규 포지션을 너무나 잡고 싶으시다면 항시 스탑을 걸어야 할 자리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이 페라리를 사러 가는 그날까지 코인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